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인물사주에 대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.
네.
배우 최민식님의 사주를 가져왔는데 천구백육십이 년 사월 이십칠 일생입니다.
음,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 사월 이십칠일. 아, 갑자기 발이 확 쥐가 나네. 여기는 장군 사주. 장군 사주야. 사랑은 많이 받고 자랐겠다마는 이 시절에 다 난 사람들이 사랑을 많이 받아도 사랑의 표현이라는 게 집안 출중하고 부모한테 교육 잘 받고 또 어, 가정, 가중이 원만한 가중에 태어나서 교육 잘 받고 어, 또 보모가 있었는지 집안에 어, 그 정도로 좀 집안이 괜찮은 집안이셨다. 그래서 그렇다고 하니까는 우리 최 씨도 나라 대주님이 음, 내 자리 박차고 이렇게 나오셔서 첫 성주 들어가면서 일곱 살 수준 들어가면서 그 엄, 어, 부모 스, 부모 존존에 자, 뭐 이제 애가 새로 나온 건지 하여튼 그런 그 칠성의 부정이라 그래요. 우리는 그런 부정이 들면서 내가 원래 타고나기를 굉장히 똑똑하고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타고났어. 그리고 말 잘하는 자손이고 원래 선생자라든지 조금 이런 문물을 다 경비는 했지만은 그 나라의 녹을 먹었으면 참 좋았겠다 이렇게도 나와요. 가-, 굉장히 강해. 개강살도 있고 내가 어디 가서 한 자리 해먹어야 되는 사주는 분명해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예, 근데 일곱 살 이제 무렵 지나면서 그래서 칠성의 벌전이라면 벌전이고 우리가 삼신의 벌전이라면 벌전인데 우리 자손이 그, 그런 고가 있구나 이렇게 보이시면서 또 이제 어, 그게 열일곱 살, 열여덟 살 지나가면서 그 장군살이라 그래요. 몸에 그 뾰족한 걸로 이제 살을 맞고 어렸을 때는 피부정이라든지 내 부모가 그 살을 맞았잖아. 그러면 이제 커오면서 내가 그 살을 맞게 되겠죠. 그래서 몸에 뾰족한 그 어떤 걸로 놀랜다든지 직접 이런 흉을 갖는다든지 이런 살이 이제 들게 되겠다 이래. 그래서 공부로서는 조금 등을 지게 되는 그런 형국이고 내가 내 자리 박차고 나와서 다른 쪽으로 이제 눈을 돌린다든지 또 선생 자리보다는 내가 그 어디 나서게 되는, 좀 서야 되는, 남 앞에 서야 되는 그런 거를 좀 꿈꾸고 그런 거를 내보이고 싶고 그렇게 되는 그 그런 어떤 변화 변동, 그 마음 안에서 꿈틀거리는, 그게 되겠다 이제 이렇게 보이십니다. 그렇다고 하니까는 열일곱 수준 지나고 열여덟 지나서 그 끼가 아주 만발을 하는구나 그러셔. 그래서 결국에는 공부는 뒷전으로 하고, 이건 친구 따라 강남 간 것도 아니고 나홀로 그냥 내가 내 길가리 이렇게 내 길, 내 갈 길을 찾아간 건지 아니면은 나홀로 무언가를 이제 개척을 한 건지 해갖고, 원래 꿈을 어려서부터 이, 이, 저기, 그 배우라든지 아니면은 이쪽 그 지금 이제 하고 계신 것처럼 뭐 피디라든지 이런, 어, 그, 그 감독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꿈을 갖고 계셨던 것 같아요. 그런 쪽에 매력을 갖고 무언가 이렇게 표출하고 이런 쪽으로 남 앞에 서고 내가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열일곱, 열여덟에 완전히 그쪽으로 관심이 가게 되고 이제 그렇게 되셨다 이렇게 보이세요. 그래서 대학 시절 다 지나고 나서, 음, 근데 그 관운이라는 게, 관운이라는 게 있잖아. 근데 그때 당시에는 내가 공부줄이라든지 학업줄이라든지 앉은 글문줄이 출중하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발버둥치고 그 동서사방을 다니고 해도 이름이 나온다든지 명예가 난다든지 이 끼리, 끼가 내가 분출을 하고 싶다고 해도 사실은 인정을 받지 못하는 거지. 예. 끼가 없다는 거는 아니지만 인정을 받지 못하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누든 터졌다 이렇게 보여요. 그리고 어머니가 둘인지 내, 내 부인이 둘인지 하여튼 뭐 이런 얘기 해도 되나? <laughs> 이렇게 나와. 그래서 일찍 결혼을 만약에 하셨다 그러면은 내 부인이 둘이어야 되고, 또 어머니 존존도 이제 그, 그 궁이 그래. 궁이 그렇다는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세요. 우리는 그냥 이렇게 저기 보는 사람이지 삶은 또 틀리게 사실 수도 있으니까는 하여튼 그렇다고 하세요. 그런데 이제 대운이 이제 터지는 시점이 있어. 그래서 서른하나에 성주가 들기는 들지만은 무언가 그래서 내가 앉은 방석이라든지 무언가를 이렇게 조금은 이쪽으로 이제 내 자리가 조금 자리매김이 된다든지는 하겠지만 운기가 완전히 터지는 시점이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서른일곱 정도로 보이거든. 그러면은 서른일곱 수전이다 이렇게 약간 관운이라든지 이제 그 재운이라든지 이런 게 같이 터지는 걸로 보는데, 어, 그러면서 그 할머니 존존에서 많이 빌어갖고 그때 이제 터진다 이렇게 보여요. 하여튼 그때 이래 터져갖고 그때부터 삼십 년 대운 들었으니까 지금 몇 살이야? 육십 년, 육십 세, 육십, 우리, 우리 나이로 하면 육십이 세 됐죠? 임인생이니까. 이제 올해 육십, 어, 작년 환갑수전, 올해 육십이 세 됐죠? 그래서 삼십 년 대운이면 아직까지도 서른일곱에 들었으니까 오 년 더 남았죠. 그래서 하는 것마다 대박 터지고, 하는 것마다 이제 이름이 나고, 하는 것마다 그, 그걸 뭐라 그러지? 저기 터지는 거?
뭐 순위 올라가는 거, 영화 뭐에 올라가고. <laughs> 무식해서 죄송합니다. 음. 몇만 뭐 터트리고, 어, 관객수 터트리고, 어, 하는 것마다 상 받고 이제 그런 복이 터지게 되겠죠.
관객수?
그래서 올해, 올해도 작년 말에도 아마 상복이 있었다 그러면은, 어, 좀 저기를 하셨다 그러면 하는데, 작년에 뭔가 뭐 구설까지는 아니지만은 뭔가 조금 이제 나한테 그 영향력 있는 어떤 일이 있지 않았을까 싶고요. 그, 그러면서 작년 말에 이제 내가 받을 복이 올해로 좀 넘어왔다 이렇게 보이세요. 그래서 올해는 상의 운이란 상복, 그러니까 상을 받는 운, 이런 것들이 올해 운에 들어서, 어, 좀 보인다 이렇게 보이시고요. 내가 한 자리 하겠다 또, 예, 그런 게 보이시고, 또 내년까지로 보면 내년에도 그 운은 이제 따라오겠다 이렇게 보이세요. 그래서 올, 올해는, 음, 작다면 작고 뭐 이제 그런 좀 활동을 하신다고 하면 내년에는 좀 큰 무대에도 쓰겠다 이렇게 보이시거든요. 그러니까 작다면 작, 요새는 사실은 드라마도 무슨 뭐 넷플릭스 막 이런 데 띄우기 때문에 작은 거라고 볼 수도 없고 또 영화라고 무조건 큰 거라고 볼 수는 없지만은 이제 하여튼 그런 단위로 본다 그러면 드라마, 영화 이렇게 나눠서 본다고 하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드라마 활동을 많이 한다 그러면 하반기에 영화 활동이라든지 내년에 영화 활동을 좀, 좀 하시겠고 이렇게 보이신다는 거죠. 그래서 올해는 그걸로 인해서 또 상을 받는 운, 내년 같은 경우에는 또 큰 물에서, 큰 물에서 또 상을 받을 수 있는 운, 이런 게 좀 보이겠다 그래요. 그래서 그 운이 이제 삼십 년 정도 유지되는 걸로 봤을 때는 그 서른일곱, 아니, 서른일곱에 시작됐다, 서른일곱에 시작됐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서른일곱에 시작됐으니까 예순일곱이니까 그래도 아직까지 오 년 하는 것마다 대박 터지시겠네요. 예. 근데 건강으로, 건강으로 여자들 같으면 이제 갑상선이나 폐 이런 쪽으로 보이시거든. 근데 남자들은 갑상선이 없잖아. 안 오잖아. 그러니까는 그 비, 이 비뇨기과라 그래야 되나? 예. 폐, 대장, 이 비뇨기 이쪽으로는 조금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배우 최민식님의 사주 잘 들었고요.
네.
어, 앞으로도 좋은 일, 건강 가득하시길 저도 같이 기원하겠습니다.
네, 건강하세요. 최민식 씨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